신청인이 사행성 소비를 하여 소비한 금액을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여 변제금이 올라가거나 변제기간이 늘어난다면 일부만 청산가치에 반영하여 최대한 총 변제금을 줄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 소득이 많고 부양가족이 없어 변제금이 크고 원금 백 퍼센트 변제자인 경우는 보정권고 시 어렵게 보정 처리할 것이 아니라 소비한 금액 전부를 청산가치에 반영해 버리면 됩니다. 어차피 소득과 부양가족 문제 때문에 원금 백 퍼센트 변제자인데 사행성 소비한 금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여도 변제금이나 변제기간의 변동이 없기 때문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충청남도 아산시에서 거주하는 칠십팔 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